산주안입니다. 산주안 지나가서 그 알게스라는 데로 가야 될 거예요. 산주안에 알베르가 있으면 좋은데 안에 없다고 나오니까 인터넷에는. 산주안이에요. 알베르가 열을 것 같진 않아. 빨리 가야지. 알게스로. 맞겠지 이거? 노란 거 있는 거 보니까 뭐 사인이 안 보이나 생각을 했죠. 좀 더 확실한 게 있으면 좋은데 없으니까. 보면 알겠지만 한 2.6km 정도, 3km? 한 그 정도만 가면 될 것 같아. 이쪽으로 가야 되네. 아게스. 아, 짜증나. 또 숲길이야. 한 1시간 정도 가야 될 것 같습니다. 낮에는 아름다운 길이지만 지금 빨리 지나가고 싶은 길이네요. 말이네요. 근데 말이 막 풀려 있어. 야, 무서워. 오. 야야야야, 이 오지마. 우와, 진짜 크다. 나보다 커. 만졌다가 날 물면 큰일 나니까. 아, 그래서 이게 있구나. 못 나가게. 잠시만. 그래, 잘가. 안녕. 너네 너무 크고 무서워서 못 만지겠다. Spain에 와서 처음 보는 소다. 니가. 무슨 Spain에 소가 이리 없냐? 근데 소고기는 진짜 많은데. 어? 에휴, 그래, 힘내라. 이야. <laughs> 이런 거 볼 때마다 걸음만 납니다. 힘들어도 항상 하는 이야기지만 뭔가 마음이 딱 트여요. 막 복잡한 생각 이런 것들이 한순간에 이런 걸 볼 때마다 순간순간 날아가요. 다 왔어요. 마을이다. <laughs> 저기 잘 안 보이는데 저거 너머로 있습니다. 저기 다 왔어요. 우리 해냈어요. <laughs> 아게스. 아, 드디어 왔습니다. 녹초가 됐네요. 거의 6시입니다. 네, 왔습니다. 여기가 숙소라네요.